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시는 세계에 흩어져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한 번 더 용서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피그말리온이라는 그런 말들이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내가 원하고 기대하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진다는 말인데, 그것은 그리스 신화에서 이루어진 말로서 인본주의 말이고 불신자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크리스찬들이 아무리 기대하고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크리스찬의 기도는 내가 원하고 기대하는 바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에 일치하지 않고서는 인간이 기도하는 바가 성취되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싶지만은 그 인간의 생각대로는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용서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용서할 때 그 용서가 바르게 되는 것이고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죄인들의 허물과 모든 죄를 용납하고 사면해 줄 뿐만 아니라 그 이상으로 용서받고 사면받은 자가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면해 줄 수 있는 성숙한 인격자로 성장하는 것까지 포함된 것이 용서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리함으로써 용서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 사역을 가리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용서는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에 대한 참된 용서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성취됩니다. 용서의 대가가 반드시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용서와 사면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형제를 용서할 때도 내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릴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그 용서가 진정한 용서인 것이고, 그 마음에 있었던 원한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던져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할지니라. 여기에 칠십 번의 용서는 숫자적인 의미보다는 무한대의 용서를 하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도 임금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해 주었는데 용서받은 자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옥에 가두었다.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이 그 사함받은 자를 불러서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일만 달란트는 일조 팔천억 정도 됩니다. 장정이 이십만 년 일을 해야 받을 수 있는 액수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청년이 계산하여 하루에 품삯이 아닙니까? 이것을 일만 달란트를 계산하면 육십만 분의 일이 됩니다. 백 데나리온은 바로 하루 품삯을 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백 데나리온이 백 일이니까 한 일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일조 팔천억에서 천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계산상의 의미보다도 엄청난 금액을 탕감받은 자가 육십만 분의 일 정도 빚진 것을 탕감해 주지 않는다는 어리석음을 힐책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무한대의 죄를 용서받은 우리가 인간적인 삶에 있어서 사소한 이러한 잘못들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게 어리석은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유명한 철인 톨스토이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누구든지 잘못을 기억하지 말고 용서하십시오. 바로 그때 용서한다는 말의 의미를 알고 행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남을 책망하거나 원수를 갚을 권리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이 준 상처는 기억하지 못하면서 상대방에게 받은 상처는 평생 기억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서의 진정한 그 의미는 나에게 행한 잘못을 벌하거나 책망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조건 탕감하듯이 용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를 통해 듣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듣지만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끝이 정리하지 못한 사람들이 내 마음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지 않습니까? 말로만 용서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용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가장 위대한 일이라고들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용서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를 배우고 실천해야 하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부정적 감정을 품고 있으면 결국 다치고 피해를 입는 자는 바로 상대가 아니라 내 자신이기 때문에 성경이 그렇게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라고 강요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잘못을 저지른 상대방을 위한 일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심리학에서도 남을 용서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이 먼저 치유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오늘 우리가 기도를 해보면은 내 생각으로는 그 원수가 밉고 복수하고 싶지만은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상대방보다 네 자신이 잘못되었다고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그것이 불신자와 신자와의 차이점입니다. 용서받아야 할 잘못은 바로 상대방이 아니라 내 자신이기 때문에 용서하면 내 자신을 악한 굴레에서 해방시켜 주어 자유로운 신앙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잘못을 잊어버리는 망각이 아닙니다. 타인에게 베푸는 자선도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과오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지고 한 단계 발전의 기회되며 그 인격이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용서가 주는 교훈입니다. 몇 가지를 정리하면 첫째는 용서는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면 즐거움과 행복을 느낄 그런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행한 인생을 평생 살아가게 됩니다. 미래를 향해 전진하려면 용서가 가져다주는 평화를 느껴야 합니다. 미움과 저주에서 내 자신을 해방시켜야 정신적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용서는 나에게 베푸는 사랑이며 상대방에게 베푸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왜 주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용서는 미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에 집착하면 현재의 일에 우리가 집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언제 저 원수를 갚을까? 원한을 갚을까? 이를 갈고 있다면 내 마음에 여유를 가질 수는 전혀 없습니다. 빨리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내일로 전진하기 위하여 내 마음 속에서 자리 잡고 있는 일들을 다 털어서 십자가 앞에 내던지고 크리스찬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용서는 미래지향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에도 말한 그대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주기도문만 외울 것이 아니라 실천이 있는 가르침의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형제에게 상처를 준 경험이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상대방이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옛날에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러한 감정을 저 사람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이 앞으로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받게 될 그런 상처에 대해서 용서하는 일에 수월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용서란 우리가 받은 것을 되돌려주는 것이고 갚아야 할 것으로 생각한다면 남을 더 쉽게 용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는 배만 부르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정신상의 배부름과 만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파스칼은 매일 먹고 자고 해도 심심함을 느끼지 않는 것은 배고픔과 꿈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꿈 있는 삶을 살지 배부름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꿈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짐승과 별 다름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정신상의 배부름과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산상보훈을 지키는 것입니다. 산상보훈은 바로 품성 실천입니다. 정신적인 배부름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배부른 일은 없습니다. 용서로 배불러 보시고 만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잊어버리는 것과 용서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용서는 잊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내 가슴에 못을 박은 일은 내가 눈을 감을 때까지 잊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서와 잊어버리는 것을 혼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망각이기 때문에 아직도 원망이 그대로 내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망각은 상처받는 감정을 잠시 묻어버리는 것이며 결코 용서는 아닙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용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처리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이 다 처리해주고 원수의 손을 잡게 되는 것이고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의 대가를 바래서는 안 됩니다. 용서는 상대방에게 돌려받아야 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용서는 내게 잘못을 저지른 타인을 선한 마음으로 이해하고 잘못을 십자가 앞에 던져버리는 행위입니다. 나의 용서로 말미암아 변하는 것은 내 자신이지 결코 상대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용서한 이후에 나의 마음은 바로 천국이 됩니다. 이런 맛을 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용서, 내일도 용서, 세상 끝날까지 용서로 일관합시다. 성도 여러분, 내 마음에 원수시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도무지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나의 자존심 때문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품성 마흔아홉 가지의 실천, 오늘은 용서입니다. 듣는 것으로 지나가지 말고 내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원한을 갖고 원수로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있다면 그 공간을 비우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 맡겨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도 간에 이와 같은 일이 있다면 더더욱 빠르게 처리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평화로운 마음가짐, 성령이 내 마음속에 마음껏 내 인격을 활용하고 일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드려야 할 것입니다. 언제 눈 감을지 모르는 초로 인생과 같은 저희들, 우리 마음속에 잡된 것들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오늘 이 순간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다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용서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하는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샬롬. 이제 우리 찬송 한 곡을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것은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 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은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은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한 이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했네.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쓰신 주님이라. 아버지여, 불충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